안녕하세요, underkg 실치입니다. 레이저가 디스플레이 관련한 거를 또 두 개를 발표했는데, 지금 보는 이거는 올레드 패널이에요. 사실 올레드는 이제 뭐 노트북에 들어간 것들이 몇 종 있기는 했는데 아무래도 단가도 그렇고 줄어들고 있다가 이번에 또 레이저가 올레드가 들어간 걸 내놨어요. 이게 블레이드 15인데 블레이드 15인치짜리에 일반적으로는 IPS 화면이 들어가는 건데 올레드 패널을 넣은 거예요. 굉장히 색이 밝고 선명하죠. 저번에 싱크패드 X1 카본 HDR 디스플레이 봤을 때 진짜 좋았는데 이것도 화면이 굉장히 색이 선명하고 이제 어두운 데는 어둡고 밝은 밝으니까 역시 올레드가 주는 이런 선명함이 있습니다. 요게 올레드가 들어간 거고 뒤쪽에 240Hz짜리를 노트북에 넣은 게 있어요. 그거를 잠깐 볼게요. 지금 저기에 있는 게 이제 레이저 원래 144Hz짜리가 있었는데 일반적으로는 모니터, 노트북 모니터 특히 이제 게이밍이어도 60Hz, 144, 요건 240이에요. 그래서 세팅에 보면은 115 864에서 60Hz가 나오고 여기 옵션에 보면은 240Hz까지 나오는 걸 볼 수 있죠. <laughs> 진짜 진짜 이건 무식하게 부드러운데? 진짜 엄청나요. 중간에 144가 있어가지고 144랑 비교를 할 수 있으면 제일 좋겠지만 이거는 진짜 부드러움의 차원이 다르네요. 일단은 요것도 그 앞에 올레드랑 마찬가지로 지금은 프로토타입이에요. 최종 모델은 아니겠지만 여하튼 요 레이저 15인치, 레이저 블레이드 15인치 샤시에 들어가는 거는 변함이 없습니다. 이건 엄청나네요. 여하튼 여기까지고 전 조금 더 해보고 싶은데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을 남겨주시고, 240은 이게 해상도가 다 나오진 않네. 240은 1152에 864까지밖에 안 나오기는 해요. 드라이버 문제일 수도 있고 사양 문제일 수도 있고 여하튼 요거는 실제품이 나올 때 다시 봐야 될 것 같아요. 엄청나 보이기는 합니다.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저희 인스타그램, 페이스북, 트위터, 구글플러스 그리고 네이버 TV에서 만나는 거 잊지 마세요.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. 끝.